HDS Gen2 Touch 화면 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HDS Gen2 Touch는 총 3가지의 화면 보는 방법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. 먼저 페이지를 누르면 본체 가운데에 아이콘을 눌러 원하는 항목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아이콘을 약 2초 정도 누르면 빠른 불안 화면으로 넘어갑니다. 세 번째 방법은 사용자가 설정한 즐겨찾기 항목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. 즐겨찾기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맞춤으로 수정을 할 수가 있으며 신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화면 구성 역시 본인이 보기 편한 방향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. 새로 만들어진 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.